요한 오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요한 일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음성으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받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에, 오늘은 제목이 왜 나는 확신이 없는가? 왜 나는 확신이 없는가? 자, 하나님이 영원하고 그리스도가 영원하고 성령이 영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영원하신 분. 영세 전부터 영세 후까지 구원 계획과 세계복음화의 완벽한 계획을 가지시고 세밀하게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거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한 겁니다. 영원한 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절대라는 것하고 연결된 거거든요. 하나님만 영원하시고 절대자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겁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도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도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영원히 서리라 그랬거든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가 영원한 겁니다. 오늘도 여기 그러죠? 너희 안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영원한 겁니다. 내세가. 그 뭐 사람들은 영의 세계 모르니까 무슨 천국이 있냐 이러는데 이제 눈 감아 보면 그 순간 어, 영원한 천국이 영원한 지옥이 있다는 걸 이제 그때 가서 알죠. 누가복음 십육 장에 얘기를 했잖아요. 나 이 부자 자색 옷을 입은 부자가 매일 잔치를 벌이고 먹고 마시고 놀다가 어느 날 지옥 딱 가보니까 물 한 방울 찍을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천국이 이래 보이는데 갈 수가 없잖아요. 그 세계 영원한 세계거든요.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다가 천국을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이 구원은 뭐 왔다 갔다 뭐 있다 없다 그런 게 아닙니다. 절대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이것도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믿는 순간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절대 구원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믿는 순간 운명 팔자가 바뀌고 신분이 바뀌어버린 거거든요. 주인이 바뀌고 배경이 바뀌고 미래가 내세가 후대가 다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됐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절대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절대 응답. 그 말은 뭐냐면 적어도 우리가 전도운동 할 수 있는데 마음껏 헌신할 수 있는 전도운동, 교회가 필요로 할 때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릴 수 있는 입장이 돼야 되고 렘넌트 키워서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이거는 절대적인 겁니다. 약속을 하신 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너가 복의 근원이 되고 열국가 아비게 되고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가 복의 근원이 돼서 너와 네 후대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라 그랬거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하늘과 땅의 모든 걸 가지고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이제 근데 우리 현실은 가난하고 무능하고 여러 가지 질병 속에 어려움 속에 살고 있는데 이제 적어도 이삼칠 오천 종족을 치유하고 교회 살리고 렘넌트 키울 수 있는 절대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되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것, 보좌의 것, 위의 것이라야만 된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nobody nothing에서 시작하게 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아무도 우리를 도울 사람이 없고 가진 게 없는 우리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오직 언약만, 오직 기도만 통해서 보좌의 것을 가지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섯 가지 어제 얘기했습니다. 다섯 가지 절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입니다. 첫 번째가 절대 주권을 믿는. 강대국은 사탄 노예가 됐고 약소국은 강대국의 노예가 됐는데 이 강대국과 약소국 살려야 될 이스라엘이 사단 심부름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예 포로 속국으로 보냈는데 거기 영 점 일 퍼센트 정말 당연 필연 절대라고 하는 세계복음화의 절대를 믿는 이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나라의 흥망성쇠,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 역사의 시작과 끝도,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그러거든요. 이 주권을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강대국과 세계 살릴 수 있겠어요? 절대 주권을 가진 그분이 움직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날짐승도 기르시고 들풀도 입히시는데 전도자보고 그랬습니다. 두벌 옷도 가지지 말고 전대 금이나 은도 가지지 말고 지팡이도 짚지 말고 두벌 옷도 가지지 마라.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절대 계획. 사탄 나라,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그래서 세계를 복음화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데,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삼시대를 살리는 전도운동을 하도록 우리의 배경을 주신 겁니다. 절대 계획. 그러면 세 번째는 절대 언약이 뭐냐? 씨비디아이피, 커버넌트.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언약, 절대 비전, 언약이 성취될 미래를 미리 보는 거예요. 드림이 뭐죠? 그거는 이제 나의 이십사가 된 거예요. 나의 갈보리, 나의 감람산, 나의 마가다락방.
이미지가 뭐지요? 이 영적인 축복을 실제로 누리니까 불신자가 요셉을 보고 하나님이 범사에 함께 하시는구나. 바로왕이 보고 여호와의 영에 이렇게 감동된 사람 보지 못했다. 그 이미지거든요. 그래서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 보디발의 집에 가정 총무가 되고 감옥 총무가 되고 내중에 세계 총리가 되잖아요. 못 바꿉니다. 이 언약은. 네 번째, 절대 여정입니다. 여정이 뭐냐면 세계복음화의 절대 계획과 그 언약의 여정을 이루어가는 그 여정의 시작과 과정과 끝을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 과정 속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노예로 가고 감옥을 가고 누명을 쓰고 저 애굽의 노예가 되고 바빌론 포로가 되고, 이 문제 속에는 전부 다 응답과 계획이 숨어져 있고, 여러 가지 갈등이 있을 때는 나를 바꾼 거예요. 그 갈등에 휘말리지 않도록. 그렇죠. 놓고 잡고를 잘해야 됩니다. 그건 뭐죠? 위기는 시대적 응답의 기회가 된 거예요. 노예로 안 팔려갔으면 애굽 그거 선교할 수 있겠습니까? 저 바벨론 포로를 끌려가서 사자굴 풀무불, 이 위기가 싹 다 시대를 바꾸는 진짜 믿음의 영웅들을 만드는 절대 시간표였거든요. 절대 목표는 뭐죠? 절대 목표. 세계복음화의 목표는 하나님이 딱 세워놓은 건데 그거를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될 것을 미리 확인하고 확정짓고 올인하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아침에 자, 이런 엄청난 절대적 배경이 있는데 왜 나는 확신이 없는가? 첫 번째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생명이 뭔지를 몰라서 그래요. 첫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럼 우리가 영접할 때 우리 속에 누가 오셨습니까? 태초에 계신 하나님, 천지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자가 생명의 근원이 되신 분이 모든 이 땅의 흑암을 몰아내는 창조의 빛의 원천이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 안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세 번째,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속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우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땅 끝까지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리라 그랬거든요. 생명은 영원한 겁니다. 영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이미 사망이 우리에게서는 이미 사망돼 버린 거예요. 이걸 어떻게 돈 주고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건 지구를 주고, 예수님이 그래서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천하보다. 참 기적 같은 은혜를, 그러니까 이런 걸, 이 행복을 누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이죠. 두 번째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구원받은 거. 첫째가 뭐지요? 해방입니다. 해방. 원죄, 조상의 죄, 자범죄. 예? 원죄가 뭐예요? 하나님 떠난 죄고 주인이 바뀐 거잖아요. 조상죄, 우상숭배하고 자범죄가 얼마나, 그 때문에 저주 재앙이 오는데 해방. 두 번째는 열두 가지 사단, 지옥, 그 재앙에서 완전히 해방이 된 겁니다. 사단의 손에서 지옥 배경에서 모든 재앙에서 완전히 해방. 골로새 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 하나님의 아드님의 나라로 옮겨놨다. 마귀가 만지지도 못하도록 옮겨놨다는 거죠. 아시겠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됐다. 세 번째 뭐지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점치러 다니는 사람 많아요. 뭐 점치는 거, 굿하는 거, 제사 지내는 거, 뭐 날짜 보는 거 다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아무데나 이사 가도 되고 주일날만 안 가면 돼요. 세 번째, 구원받은 자의 특권을 알아요. 특권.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그랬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고 내 교회를 천국의 열쇠를 주어서 하늘의 것 가지고 세상 살리도록. 반석 위에 지은 집입니다. 반석 위에 지은 인생이거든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셨기 때문에. 두 번째는 뭐죠? 이제는 사단, 모든 지옥 배경, 재앙을 결박시킬 수 있는 결박권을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하는 권세를 줬다. 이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데 그 마귀를 대적하라는 거죠. 그럼 피한다고 그랬거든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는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줬다. 세 번째는 뭐지요? 불신자와 세계의 운명을 바꾸고 그걸 치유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거예요. 전도의 특권. 불신자와 세계의 운명을 바꾸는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삼중직을 위임받은 그리스도의 대사다. 이 특권을 누리세요. 아시겠죠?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는 이 특권을. 네 번째는 구원받은 자의 방법이 뭔지를 몰라서 그래요. 방법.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자격과 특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 예배 때 말씀드렸잖아요. 그 바울이 아시아 문이 막혔을 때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기도처를 가다가 루디아를 만나고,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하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그 밤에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옥문이 열리고 옥토가 열리면서 빌립보 지역에 로마복음할 수 있는 망대를 역할할 수 있는 교회가 세워지는 성령 인도받는 게 전부 다입니다. 이제는요, 우리 생각이나 내 나름대로의 어떤 주관이 앞서면 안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는 보혜사 성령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 내가 너에게 가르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의 것과 같지 아니하나니 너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렵다도 하지 마라. 하나님의 절대 구원받은 사람은 지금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절대 응답, 아시겠죠? 완벽한 응답이 시간표에 따라서 우리를 생생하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을 성령 인도받아가지고 이삼 절 살릴 수 있는 영적 시스템, 정복할 수 있는, 그 이어갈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갖추도록. 그렇잖아요. 여러분 솔직히 경험해 봤잖아요. 어떤 상황에 부딪히니까 막 내 거 나오고 막, 어, 막 불신앙 나오고 막 나오잖아요. 어?
근데 지금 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여러분을 그릇을 준비를 시켜서 이제는 어떤 것 상황이 와도 여정 속에 잠시 지나가는 것이다 하고 놓고 잡기를 잘하면서 갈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뭔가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기도 속에서 이 행복을 먼저 누리는 겁니다. 이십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행복, 이십사 위에서 내리는 힘, 위에서 주시는 그 기쁨과 그 생명을 누리는 거거든요. 이 특권, 오늘 구원받은 자의 축복, 이런 것들을 생명을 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불신자들이 왜 예수님만 구원자가 되고 예수님만 길이 되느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삼저주 있죠. 삼저주. 사단, 지옥, 재앙. 이거는 지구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못 바꿉니다. 못 나와요, 여기서. 그래서 함정과 틀과 올무에 걸려 있어서 못 나옵니다. 근데 이것을 다, 단번에 끝낸 그 단어가 한 단어 있죠. 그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단번에 끝난 겁니다. 근데 이제 누가 그리스도냐 그 말이에요. 누가 그리스도냐. 석가가 그리스도냐, 공자가 그리스도냐, 이만희가 그리스도냐 말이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뭐 머리를 깎고 절간에 들어가 가지고 몇십 년씩 고행을 하는데 그 심각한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이제 머리를 깎고 들어간 거예요. 해결된 거 아닙니다. 가서 이제 뭐 자기가 부처 된다고 뭘 비우잖아요. 내중에 일곱 귀신이 들어가도 그 형편이 처음보다 나중에 더 심각하게 된다는 거죠. 이 복음 가지고 생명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이거 누리고 있으면 앞으로 오 차 산업시대에 영적 문제 심각해지고 정신병이 오고 지금 이미 다 왔어요. 지금 뭐 완전 마약판입니다, 지금. 그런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에베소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곳에서 허물과 죄로 죽었단 말이요. 에베소 이 장 이 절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의 종살이를 하고 귀신 심부름하고 살던 우리. 에베소 이 장 삼 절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그런데 에베소 이 장 육 절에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하늘에 앉히시고 오고 오는 여러 세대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서, 이 은혜가 에베소 이 장 팔 절 하나님이 뭐죠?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는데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존재 자체가 구원받은 거, 영원한 생명 가진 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값을 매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은혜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 생을 걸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일에 올인하는데, 요 마지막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든지 들으심이라. 들으신 줄 안즉 또한 우리는 얻은 줄을 아느니라. 확신. 왜 확신이 없는가? 이런 영적 사실을 모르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사람 쳐다보고 갈등하고 환경 쳐다보고 갈등하고 자신 쳐다보고 흔들리고 뭐 그냥 막 아침 저녁 초초변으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막, 응? 결론 딱 냈으면 끝인데 절대를 붙잡아. 절대. 하나님이 절대잖아요. 언약 붙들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크게 돌리는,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최고의 전도 증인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하고 말씀이 영원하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영원하며 천국 지옥이 영원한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이 구원은 절대 구원이요 바뀌지 않는 영원한 구원입니다. 이 절대 응답을 받아서 보좌의 것, 하나님의 것, 위의 것 가지고 교회 살리고 렘넌트 키워서 세계복음화 마음껏 할 수 있는 빛의 경제의 주역들이 되도록 절대를 믿는 절대 주권, 절대 계획, 절대 언약, 절대 여정 목표에 대한 확실한 것을 나의 것으로 미션 인턴십 인생 포럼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시고, 구원받은 자의 생명과 구원받은 자의 축복과 특권과 이 방법을 알고 누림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이 지역 민족 세계의 망대 역할을 감당하는 빛의 사자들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